자, 이번 시간에는 주어진 도면을 보고요. 마스터캠에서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trim 연습도 해볼 거예요. 참고로 도면에서 먼저 볼게요. 그래서 주어진 도면을 작업을 할 거고요. 참고로 여기 있는 도면에 보면 호가 그려져 있는 것은 전체 서클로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trim으로 정리해서 전체 형상을 완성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캐드에서 도면을 보니까 치수가 가운데서부터 좌우로 뽑고요. 가운데서 위아래로 돼 있고요. 그래서 치수가 그렇게 돼 있어서, 그래서 기준은 어디로 하냐면요. 이 파이 101.6에 그래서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도형을 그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원 그리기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 플러스 반지름, 지름, 원 그리기. 자, 지름이 101.6입니다. 그래서 중심점 선택을 하고요. 임의대로 그리고요. 그래서 101.6. 자, 그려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면을 보면 <coughs> 네 군데 R12.7이 있어요. 하나, 둘, 여기도 12.7, 셋, 네 군데 있습니다. <coughs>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가상 원도 있고요. 얘도 17.78이고요. 자, 원그리기 들어가고요. 참고로 직경은 일단 적용을 해 놓고요. 반지름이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12.7짜리를 그릴 거고요. 다수 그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그래서 반경 그림 아이콘을 클릭하면요, 이렇게 빨갛게 치수값이 바뀌고요. 그다음 여기에다가 12.7. 자, 그러면 12.7짜리를 반복해서 그릴 수 있어요. 위치는 그래서 캐드 도면에서 보면 그래서 여기서 기준점이고요. 76.2 X는 Y는 50.8만큼 떨어져 있네요. 그래서 좌표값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좌표는 X는 76.2, Y 좌표는 50.8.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릴게요. 그래서 좌표 입력에서 X는 76.2, X축 위치는 같아요. <coughs> 그 다음에 <coughs> Y좌표만 변하네요. 그래서 Y 마이너스 50.8. 그 다음 이제 왼쪽에 이게 또 같은 선상에 있어요. 76.2. Y는 50.8이고요. 그래서 좌표 입력에 들어가서 마이너스 76.2, Y는 모달돼서 엔터. 그 다음에 여기 같은 수평선상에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Y 0. 완료 엔터 했습니다. 12.7이 원점에도 하나 더 있었네요. 원점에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R25.4 그려줄 거고요. 자, 그래서 2점 원, 3점 원 그리기 들어가겠습니다. <coughs> 반지름은 25.4 그래서 사용할 도형 선택하시고요. <coughs> 자, 여기는 101.6, 반지름이 101.6이고요. 대상은 앞에 기억했네. 얘하고 이 도형에 101.6 그래서 남길 것 선택을 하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 있는 도형 두 개 그려줬고요. 자, 그리고 직선 하나, 둘, 세 군데 있습니다. 자, 두 점선 그리기 들어갈게요. 그래서 여기에 4분점, 4분점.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접함 체크돼 있어야 되고요. 여기 접하고, 여기도 접하고, 아래쪽에서도 접하고, 접하고. 직선 세 군데 그려줬고요. 자, 참고로 직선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입니다. 자, 필요한 거는 이 직선인데요. 그래서 이 보조선에서부터 3.81 떨어진 위치에다가 선이 그려지고요. 참고로 이 선은 여기서 17.78에 탄젠트하게 접하고 R12.7의 중심점을 지나는 선이 하나 필요합니다. <coughs> 자, 여기서 보조 원을 하나 그릴게요.
<coughs> 자, 원 그리기, 중심 플러스 반지름 지름원 들어가고요. 지름값이 17.78이었고요. 위치는 여기 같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선을 그릴 거고요. 여기에 접하고 이 점을 지납니다. 그래서 원호의 접원호 그리기에 점을 이용하면 돼요. 접원호의 점. 접할 대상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점 선택을, 죄송합니다. 원호 그리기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선 그리기 해야죠. 자, 여기에 접할 선이고요. 이 점을 지날 겁니다. 그래서 선 그리기에 두 점선. 그래서 첫 번째 점은 중심점 선택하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접함 체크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 원에 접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offset을 하면 돼요. 자, offset은 평행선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선 그리기. 아직 offset은 따로 설명은 안 했는데 평행선 그리기로 할게요. 그래서 평행선의 offset될 거리는 먼저 한 직선 선택을 하라고 하고요. 순서대로 갈게요. 그 다음에 offset될 방향은 왼쪽이고요. 그 다음에 offset될 거리는 3.81입니다. 3.81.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리고 여기 있는 R6.35를 그리는데요. 그래서 R6.35는 여기서부터 25.4만큼 떨어져 있고요. 15도 기울어진 위치에다가 원을 그릴 겁니다. <coughs> 자, 원 그리기에 중심 플러스 반지름 원. 반지름 값은 6.35고요. 6.35.
위치는 여기서부터 원점에서부터 25.4 떨어져 있고요. 각도는 15도입니다. 그래서 정분점을 이용을 할게요. 그래서 알고 있는 점, 기준점, 원점을 선택을 하고요. 그래서 좌표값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거리 각도, 극좌표를 이용할 겁니다. 극좌표는 여기에서 거리 각도를 주면 돼요. 거리가 25.4고요. 그 다음에 각도 값은 15도입니다. 15도 엔터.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리고 선 그리기에 두 점선을 이용하면 되죠. 접함 체크되어 있고요. 자, 참고로 여기도 도형이 있었는데 여기 도면에서 좀 빠졌네요. 그래서 R12.7 여기도 있습니다. 원도면에는요. <clears throat> 자, 원 그리기에 그래서 3점 원 그리기 안에 옵션에 2점, 그 다음 접함 체크되어 있고요. 반지름이 12.7 그래서 대상 선택을 하고요. 자, 이렇게 도형을 먼저 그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에 일단 저장해 놓겠습니다. 자, 트림으로 이 부분 정리해서 이렇게 캐드로 완성을 하겠습니다. 자, 트림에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새 요소를 이용하는 방법하고요. 나누기 지우기 이용하는 방법 두 번만 볼게요. 그래서 트림의 새 요소입니다. 새 요소요. 트림 체크돼 있고요. 새 요소. 자, 새 요소는 자, 외곽부터 쭉 정리를 할 거고요. 참고로 여기에 보면 일단은 새 요소 하기 전에 이거부터 좀 봐야 되겠습니다. 요게 101.6 파이는 자, 여기도 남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남아야 돼요. 새 요소로 한 번만 작업하면요. 요게 남으면 이쪽 부분이 완전히 삭제돼요. 자, 트림에 새 요소 들어가겠습니다. 양쪽 경계, 그 다음에 가운데 남을 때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남는데 반대편은 어떻게요? 삭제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다시 더 그려줘야 돼요. 101.6짜리를. 자, 실행 취소하고요. 자, 여기도 남아야 되고요. 101.62 이 부분도 남아야 돼요. 그러면 이 사이를 먼저 나누기로 정리, 나누기 지우기로 정리를 해놓고 작업하는 게 빠를 겁니다. 그래서 다시 트림에 나누기 지우기 들어가겠습니다. 삭제되고 정의하고요. 나누기 지우기로 먼저 정리해서 여기 양쪽 101.62 남는 것 정의해 놓고요. 그 다음 이제 새 요소로 나머지 부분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트림의 새 요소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갈게요. 자, 남을 때 여기고요. 양쪽 경계 남을 때 정의하면 돼요. 새 요소는요. 그래서 경계도 항상 남는 곳을 정의하면 되고요. 자, 얘 기준으로 해서 양쪽이 남고 여기가 남으면 돼요. 그래서 새 요소입니다. 양쪽 경계, 그 다음에 가운데 남을 때. 참고로 여기에 남길 겁니다. 양쪽 경계, 그 다음에 원호 남을 때. 참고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을 때.
이 부분 정리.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은 새 요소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여기가 남아야 되니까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을 때, 그래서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을 때, 그래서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을 때, 양쪽 경계 가운데 남을 때, 이렇게 정리해서 완성하시면 돼요. 가운데 나누기 지우개 사용하고요. 나머지는 새 요소 방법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되돌리기 쭉 갈게요. 자, 이번에는 트림에 새 요소가 많이 어려워 하더라고요. 예, 주로 이제 제일 편하고 단순하고 편한 게 나누기 지우개예요. 나누기 지우기. 그래서 점선 미리 보시고요. 참고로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보면 이 점선 있는 데까지 다 지워집니다. 잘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나누기 지우기로 하시면 돼요. 이 부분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요. 나누기 지우기. 손은 여러 번 가고요. 그래서 지우고자 하는 점선을 확인해 가면서 모든 경계로 작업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손은 여러 번 갑니다. 이렇게 나누기 지우기 방법을 이용하고, <coughs> 요거는 이제 가상선인데 지워도 되고요. 캐드에서 가상선 부분은 그거는 없어도 됩니다. 지워도 돼요. 캠에서 이렇게 작업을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